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어, 주말이죠. 어, 시간이 한가해 가지고 어, 겸사겸사 왕피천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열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바닷물 수온이 십삼 도까지 떨어지고요. 대기 온도는 지금 현재 삼십오 도를 찍고 있습니다. 삼십사 도까지 올라간다고 일기예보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온도는 삼십사 도를 찍고 있습니다. 삼십오 도를 찍고 있습니다. 엄청 덥죠? 바닷물 수온은 갑자기 확 떨어졌어요. 십삼 도로 떨어졌습니다. 십삼 도. 그 냉수대가 왔습니다. 오늘 숭어들이 엄청 몰, 어, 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파도 높이는 한 일 점 오 정도로 예보되어 있는데요. 어, 바람은 남동풍 초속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어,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또 뭐 재수가 있으면은 멸치떼를 만나볼 수가 있고요. 멸치떼보다도 오늘 대숭어를 기대해 볼 만합니다. 대숭어하고 농어하고 메타급 농어 이런 정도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메타급 농어는 이제 해질녘에 많이 잡히죠. 낮에는 자태만 보이다가 먼, 먼 발치에서 자태만 보여주고 저녁에 이제 가까이 붙게 됩니다.
어찌됐든 한번 탐색차 볼일 좀 보고 뒤에 바람 좀 넣고 그리고 왕피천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염전해변 캠핑장에는 한 팀, 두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네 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팀이 와 있네요. 바닷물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내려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남쪽으로 가는지 북쪽으로 가는지 일단은 가봐야 알겠죠. 막힐 수도 있었어요. 막혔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제 파도가 꽤 높았거든요. 한 이 미터 정도로 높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혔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단 확인을 해야 되겠죠. 저 앞에 포트가 한 대 와 있네. 아, 단토낚시 포트네. 야, 어, 저는 박영훈 총무 아이가 꼭 폼이 그런데. 오늘 투망 되겠습니다. 투망은 되는 물이 남쪽으로 흘러가네요. 남쪽으로 흘러가니까 어, 접근을 방향 해수욕장 해도 되고 이쪽으로 해가 넘어가도 되고 상관은 없겠습니다. 진영감 와 있고, 음, 아, 맞네. 일단은 아, 이게 남쪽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도착해서 영상을 계속 이어서 촬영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가는 길 찍어봐야 의미가 없죠. 자, 건너편으로 망양해수욕장 방향으로 어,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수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요, 대박 모드를 기대해 봅니다. 자, 사륜을 넣고요. 저쪽에 건너편에 어선 한 대가 보입니다. 저기는 갔네. 철수를 했고, 한 명은 철수를 했고, 아, 휴가를 왔구나. 애들하고 같이 파라솔도 해놓고. 아이고야.
물이 요 앞에서 떨어지는데요. 여기서 뒷밖으로 좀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뒷밖으로 해서 자, 조심해서 들어가면 되죠. 항상 길 따라 다녀야 됩니다. 자동차 바퀴 길 따라서 다녀야 됩니다. 그래야 안 빠지죠. 아, 지금 오후 세 시, 네 시쯤 됐는데요. 여기 염전 해변 앞에 대멸치떼가 들어와 있습니다. 아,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저기 슬 선수, 어, 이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저 밖에 튀는 거 봐. 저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아니면은 고등어 가능성이 크죠. 자, 이쪽으로 옵니다. 자, 옷 입고 나가기. 아, 여기 있던 사람 저쪽에 멸치떼가 다시 저 밑으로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저 막 뛰죠. 고등어들이 막 뛰고, 어, 먹이 사냥하기 위해서 멸치를 잡아먹기 위해서 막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밑으로 하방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멸치떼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멸치떼는 여기 다가오기까지 기다리고 있고, 두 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래, 아래쪽에 추격하는 팀들, 그리고 여기서 기다리는 팀들 두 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에 멸치를 튀기고 있습니다. 그냥 계란 하나 풀어 가지고 튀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튀김도 다 되어 갑니다. 요 이제 한 열 마리만 더 튀기면 끝이 나겠습니다. 회는 다 떠났습니다. 다 뜨고 냉동실에 보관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멸치 튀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멸치튀김을 어, 쟁반 위에 올렸습니다. 이제 먹으러 가, 먹는 일만 남았습니다.